할아버지 백사세가 맞으세요?
예. 맞죠.
백세 살인가? 네 살인가? 난 팔팔.
같이 사는 지가 육십팔 년이야.
백사 세 영감님과 팔십팔 세 할머니의 옛 이야기 지질대는 가을날이다. 영감님이 굽은 손으로 어딘가로 전화를 한다.
어, 임시야. 아, 잠깐 얼른 와.
아침부터 마당에 나와 있는 노부부. 영감님이 전화로 부른 택시다. 산간 벽지다 보니 집을 나서려면 택시를 불러야 한다. 오랜만에 노부부의 외출이다.
저 할아버지요.
예.
오늘 시장에 뭐 어떻게 뭘 사러 가세요? <laughs>
뭘 사러 가요?
뭐, 뭐.
구경 가요.
<laughs> 추석인데 뭐 이것저것 사야지.
대목장 구경 가요.
예.
횡성시장이 북적인다. 시골 장터에 빠질 수 없는 뻥튀기. 다정한 노부부도 한 통 주문하고 앉았다. 인심도 푸진 장. 한동안 노부부의 입이 심심하지 않을 테다.
내복, 내복.
벌써 내복을 준비하려는 모양.
본인이 가서 마, 맞는 걸 사자고.
할아버지 거요, 예.
그런데 내복 주인인 영감님이 사라졌다.
큰 건 또 못 입으니. 메리치 사러 가나?
아니나 다를까 멸치 가게에 있는 영감님.
저는 한 대 얼마 했거든.
근데 오천 원이에요.
어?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이거 한 대.
예. 네.
급기야 영감님을 찾아 나선 할매.
뭐 메리치 샀어요? 메리치야?
응.
할아버지 백 살 드셨어?
백 살이 넘어?
넘었어? 백 밑이셔. 백세 살? 어메. 동갑내 아저씨. 할아버지가 백세 살이요.
그런데요.
응.
아이고, 진짜 건강하시네. 아이고. 건강하게 뭐 건강해.
아, 작대기지 그 억지로 다니는 걸 보고서 그따 쓰라고 그러지.
할아버지 백. 아니, 그래.
아무리 봐도 작대기 한번 이거 맞으려고 그래.
오랜만에 장에 나오니 살 게 많은 안주인.
하나 더 넣어.
통닭을 두 마리나 샀다.
만 천 원. 술 잘 쉬세요. 다음 장에 봬요. <laughs>
두 손 묵직하게 집으로 가는 노부부다. 손 큰 안주인 덕에 일 인 일닭이 됐다.
이건 병아리고.
집에서 먹, 해 먹으면 질기고, 음. 이거는 연하고 그렇지 뭐.
평생 습관은 버리기 쉽지 않나 보다. 그래도 모처럼 입이 호강한 날이다.